단군!
안녕하세요. 2024년 1월 띠별 운세 신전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쥐띠. 순리대로만 처신한다면 복은 따른다고 합니다. 걱정이 바뀌면 오히려 복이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일은 사람이 해도 돕는 것은 하늘이 돕는다고 합니다. 갑진년은 승승장구하는 해운년입니다. 부부간에 의견 대립이 생기면 한 사람이 먼저 양보하는 것이 산책입니다. 바라는 대로 일이 진행되지만 욕심이 강하면 무리가 따를 수 있습니다. 굳이 앞장서서 나설 필요는 없고요. 한 발 물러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과로는 삼가해야 될 것 같고요. 좋은 결과가 있는 해운년입니다. 금전거래, 투자, 금물입니다. 소띠. 소띠분들은 2023년은 움직이는 만큼 보람은 없었고 23년은 힘든 한 해, 지치는 한 해였을 거예요. 소띠분들은 인덕도 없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많고 요즘 운의 흐름이 꽤나 고생길에 운이 많았을 겁니다. 애정운은 좋은 달이 될 것 같고요. 결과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으니까 가볍게 생각하고 넘기시면 될 것 같고요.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좀 필요하고요. 포기하지 않는다면 의외로 쉽게 해결될 수 있는 일은 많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은 하되 무리하시면 공든탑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또 그리고 소띠분들에게 이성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범띠분들은 마음에 상처도 많고 정이 많고 여리면서도 강하고 어려움도 잘 이겨내고 고생도 많이 하고 또 실패를 당했으나 이루고자 하는 성공의 기운이 강함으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취하시면 만사가 여유롭겠다고 하십니다. 시작을 했으면 끝을 보시고 하는 일에 신념을 가지라고 합니다. 횡재운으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금전운이 왕성하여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무리수를 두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시며 인생의 큰 변화는 좋지 않으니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토끼분들, 발전하고 전진하는 해운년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작을 하면 운이 트인다고 하니까 인연법으로 귀인이 돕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안정을 찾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 뜻하지 않은 지출은 금물이고요. 겸손을 해야 하고 잘난 척은 금지이고 혼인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매매, 이사, 투자 모두 좋으나 필히 천지도운 신전궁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세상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이고 순리의 법칙이 아닐까 합니다.
용띠. 그동안 용띠분들은 지켜만 보았던 분야가 있다면 관심을 가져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때가 되었다고 하고 뜻대로 한번 해보셔도 된다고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들이 소원 성취하는 해운년이 될 것 같고요. 몸에 힘을 얻고 가벼워지면서 몸이 아팠었던 분들은 건강이 회복되실 것 같고요. 가족들로 인해 고민들도 해결되어 웃음이 가득한 해운년이 될 것 같고요. 금전 문제로 노심초사가 있었다면 갑진년에는 복이 굴러 들어온 형국으로 해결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용띠분들은 첫째도 건강이고 두 번째도 건강입니다. 뱀띠. 몇 년 동안 일이 잘 안 풀리고 많이 힘들고 다 된 밥에 재뿌리듯 공든탑이 무너지는 형국이었습니다. 뱀띠분은 도전하는 한 해 자신의 모습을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사업이나 직업 운에서 안 됐던 것들이 풀려나가는 해운년이 될 것 같고요. 도전하는 한 해, 그리고 가정의 화합, 그리고 애정운은 상승할 것 같고요. 자만감은 금물이고 말과 행동은 더욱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띠분들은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만약에 행운만 바라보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포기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초지일관으로 처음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가라고 하십니다. 인생살이가 어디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결혼은, 그리고 연애운, 자식운, 사업운, 이직운, 승진운, 문서운 다 좋으나 부동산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력에 따라 미미하게 달라질 수 있으니 말과 행동 일치해야 되고 건강은 주의해야 됩니다. 양띠. 양띠분들은 베푸는 것이 많으나 돌아오는 것은 작고 엎어지고 깨지는 일이 많았을 건데요. 그동안 보상이라도 받듯이 결실을 맺는 해운년이 될 것 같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하니 갈고 닦았던 실력을 마음껏 펼쳐보라고 하십니다. 개인적인 노력에 빛을 보며 투자나 사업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취업은 합격은 금전거래 금지이고요. 동업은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만감, 구설수, 시비수, 말조심, 원숭이띠. 원숭이띠들은 단점을 장점으로 전환하는 능력을 가졌지만 끝마무리에 있어서 약한 모습 보이기도 하고 수완이 좋고 재주가 차고 넘치는 원숭이띠는 23년도에는 하는 일도 어긋나고 마음과 심신이 고달픈 한 해였을 거예요. 갑진년에는 운세가 올라가는 해운년으로 그동안 꼬였던 실마리가 풀리고 귀인이 돕는 형국으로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대박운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사람으로 힘들 수도 있고요. 부부간의 이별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사업이나 이사, 문서 잡을 때도 상담을 받아보신 것을 추천합니다. 닭띠, 그동안 인생의 바닥을 칠 만큼 쉬운 길을 가지 못하고 어렵고 힘들고 지친 삶을 살아왔다고 합니다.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실행에 옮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출은 조절해야 될 것 같고요. 피로가 쌓일 수 있으나 게으름은 피우지 말라고 하시고, 험담은 금물이고요. 부부금실은 좋아진다고 하시고, 올바른 식사와 건강 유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스트레스는 건강을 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개띠, 인복이 없고 개띠분들은 고달픈 사주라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았고 가장 큰 문제는 성격이었습니다. 갑진년에는 가정이 평안해야 승승장구하는 한 해입니다. 개띠분들에게는 인정받는 한 해이나 상갓집이나 잔치집 가실 때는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사업을 하고 계시면 확장을 하셔도 되며 대운이 있어서 사람이 많이 끌고 바쁘기도 한 한 해가 될 것 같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부지런히 움직여야 한다고 합니다. 분수에 맞게 처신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직장생활에 있어서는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는다고 합니다. 자식에겐 반가운 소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돼지띠, 중요하지 않는다면 먼 길 여행이나 계획하고 있었던 일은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움직이는 동안 가벼운 사고로 애땜을 할 수 있으나 일의 방향이 정해지면 세밀하게 따져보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다고 하십니다. 지인이나 사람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나간 돈은 절대 들어오지 않으니 금전거래는 금지입니다. 갑진년에는 운이 열리고 그리고 하늘이 돕고 땅이 돕는 대운을 맞이하는 해운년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투자에는 이익이 있고 귀인이 돕겠으나 조상바람이 있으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 추천하며, 사업운, 그 다음에 장사운, 가게운, 자손 번창, 금전회복, 건강회복, 가정의 화합도 있습니다. 상대를 대할 때는 자신을 좀 낮추시고 베풀고 따뜻한 말을 구설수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군.